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GM에서 야심차게 준비 중인 2026년형 럭셔리 픽업트럭, 바로 KGM 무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직 양산되지는 않았지만 공개된 정보와 예상 스펙을 바탕으로 차량의 성능, 엔진 구성, 가격, 출시일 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의 이름인 무는 KGM이 새롭게 채택한 네이밍 전략의 일환으로 브랜드 정체성과 미래 비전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와는 완전히 다른 방향성으로 오프로드 주행 성능과 고급스러운 내외장 디자인, 첨단 기술의 조화를 추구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KGM 무는 기존의 픽업트럭과는 완전히 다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세련된 LED 주간주행 등이 인상적이고 전체적으로 웅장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 실루엣은 단순한 직선보다 유려한 곡선을 통해 픽업트럭이지만 고급 SUV와 같은 느낌을 주며 후면부 디자인은 견고함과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기존 쌍용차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결별한 모습입니다. 12.3인치 이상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와이드스크린 형태가 기본 적용되며 고급 가죽 마감과 ambient light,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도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픽업트럭이지만 실내 공간은 마치 프리미엄 SUV를 탄 듯한 느낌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엔진 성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2.5리터 디젤 터보 엔진과 함께 KGM의 자체 개발 하이브리드 powertrain도 함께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디젤 모델의 경우 약 220마력, 45kgm의 토크를 낼 것으로 보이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합될 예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기모터가 조합된 시스템으로 시스템 총 출력은 약 250마력 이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 연비 효율성과 정숙성을 강조한 세팅으로 도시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강점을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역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존 리프 스프링 방식이 아닌 multi-link rear 서스펜션이 채택되면서 승차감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이며 무거운 짐을 실을 수 있는 화물 적재 능력은 그대로 유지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상업용과 레저용 두 가지 목적 모두에 적합한 픽업트럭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특히 오프로드 주행 시 사용할 수 있는 지형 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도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가 없지만 기본 트림 기준으로는 약 4천만 원대에서 시작해 상위 트림은 5,500만 원 이상까지 갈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보조금 여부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날 수 있지만 4,500만 원에서 6천만 원 사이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 특히 유럽과 호주 시장을 타겟으로 한 전략도 함께 진행 중인 만큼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모델로 개발되고 있다는 점도 강조하고 싶습니다. 출시 일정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현재로서는 2025년 하반기 프로토타입 공개 이후 2026년 상반기 본격 양산 및 판매 개시가 유력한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평택공장에서는 양산 라인 조정과 시험 생산이 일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 이르면 2025년 말부터 사전 계약이 시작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GM 무는 기존의 국산 픽업트럭 시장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장르의 럭셔리 픽업트럭으로 브랜드의 기술력과 디자인 정체성을 동시에 담아낸 모델입니다. 단순한 실용성을 넘어 주행 성능, 고급감, 첨단 기능까지 모두 잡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만큼 출시 이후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상당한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KGM의 새로운 픽업트럭 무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차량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정보가 공개되면 또 다시 여러분께 알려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